제가 살고 있는 이 뉴저지 땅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시작된 지 거진 육 주가 넘고 있습니다. 아, 매일 들려오는 소식이 아, 좋은 소식은 많이 없습니다. 어려운 소식들, 또 사랑하는 부모님들이 하나님 품에 가셨다는 소식, 또한 저희 교회 성도님들 사이에도 확진자가 나왔다는 소식을 들을 때마다 참 마음이 힘들고, 아, 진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생각해 보지만 결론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. 기도밖에 없음을 고백하게 됩니다. 제가 함께 나누고 싶은 기도 제목은요, 어, 지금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붙잡아야 될 기도 제목이 있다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소망인 것을 우리가 경험하기를 바랍니다. 그런 기도 제목을 여러분께 나누면서 기도를 부탁드립니다. 코로나십구를 이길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. 우리가 직장을 잃을 수도 있고 또 사랑하는 우리 가족을 잃을 수도 있고 또 우리의 모든 그 커리어가 다 무너질 수 있겠지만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은 그 유일한 소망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을 수 있도록 여러분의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는요, 하루속히 이 코로나십구 이 바이러스의 치료제가 발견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, 또한 중요한 것은 어렵고 힘든 시간을 보낼 때 교회가 이 세상의 소망이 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맞습니다. 교회가 바로 어렵고 힘들 때 유일한 소망인 것을 선포하면서 우리의 예배도 중요하겠지만 예배만큼 중요한 게 있다면 교회가 우리 주변에 있는 어려운 분들을 찾아가서 또 구제하고 돕고 또 함께 기도하고 또 진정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기를 바랍니다. 어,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. 이럴 때 진짜 교회가 교회가 되길 바라면서 또 교회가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기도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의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.